안녕하세요. 열혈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프로그래밍이 왜 어렵게 느껴지는지, 유독 비전공자에게는 왜 더 어렵게 느껴지는지에 대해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과 동생이 있고요. 형이 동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와, 너무 덥다. 동생아, 물 한 잔만 떠다 줘. 이 정도면 형 굉장히 착하게 얘기한 거죠. 이 말을 듣고 동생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하는데 알았어. 안 떠다 주면 혼나니까. 그렇죠? 그래서 물을 이렇게 떠다 줍니다. 자, 여기 라고 해서 줬는데 형이 마시려고 봤더니 뜨거운 물이죠. 그럼 이제 형이 물어봅니다. 왜 뜨거운 물을 줘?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동생이 난 뜨거운 물만 마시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형 이제 열받죠. 내가 덥다고 했잖아. 당연히 찬물을 줘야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동생 입장에서는 또 할 말이 있죠. 그럼 처음부터 찬물을 달라고 했어야지. 여기서 이제 형이 뚜껑이 열리는 겁니다. 와, 너는 정말 상식이 없니? 그러면서 싸우게 되는 거죠. 예, 전형적인 싸우는 패턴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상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예, 이 상식이라는 단어에는 굉장히 많은 우리가 살면서 배우는 의미들이 담겨 있고, 우리가 보통 덥다고 말하는 사람은 찬물을 마시고 싶어 한다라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죠. 이걸 누가 알려주진 않지만 살면서 배우는 경험에 의해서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상대가 원하는 걸 해주려고 노력을 하죠. 하지만 우리의 상대는 컴퓨터이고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상식이 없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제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에 뭐 사람 못지않은 스킬을 보여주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울 대상은 인공지능이 개입하지 않은 순수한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이런 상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상식이 없더라도 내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하려면 아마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동생아, 냉동실에 있는 얼음컵에다가 냉장고에 있는 시원한 물을 담아서 한 잔만 가져다 줄래? 라고 얘기를 하면 동생이 상식이 없더라도 혹은 뜨거운 물만 좋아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차가운 물을 가지고 오게 될 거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이라는 건 A부터 Z까지, 일부터 구까지 완벽하게 이대로만 하게 되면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세팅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실제로는 말을 굉장히 압축해서 하기 때문에 현실과 프로그래밍 사이에 차이가 생기게 되는 거고, 이 때문에 어려서부터 뭐 접하거나 아니면 전공자가 아닌 경우에는 이런 대화 스킬이 어색해서 좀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하지만 좀 더 노력을 해서 하나하나 얘기하는 습관을 들이기만 하면 프로그래밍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